영국의 한 여성이 하이힐로 한 남성의 눈을 찔렀다고 합니다. 2년 전 영국 맨체스터 지역에서 한 남성의 눈을 명품 하이힐로 찌른 여성이 감옥행을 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22세인 저스틴 로이드 씨는 영국 맨체스터 지역에서 밤에 나가 놀다 집에 돌아가려 택시를 기다리고 있던 샤디야 오말 씨의 친구에게 접근했습니다. 로이드 씨는 오말 씨의 친구에게 과자를 좀 먹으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열을 받은 로이드 씨는 그녀의 머리 위에 과자 봉지를 엎으려고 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오말 씨는 곤경에 처한 자신의 친구를 도우려고 했으며, 이때부터 피 비린내 나는 상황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말 씨는 엄청 값비싼 크리스찬 루부탱의 하이힐을 벗어들고서는 로이드 씨의 눈을 향해 내리쳤습니다. 법정에서 로이드 씨는 너무 심하게 맞아서 하이힐을 눈에서 뽑아내야 할 정도였다고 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시력을 잃는 불상사는 피할 수 있었습니다. 판사는 오말 씨에게 18개월형을 선고했으나 이는 2년간 집행유예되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6개월간의 사회봉사활동과 보호 관찰 명령을 받았으며 약 17만 원의 과징금 납부 명령도 받았습니다.